주린이 아재입니다. 소형 바이오 어때? 오랜만에 이 주제로 찍죠. 셀레믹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 중국 매출 공시가 떴는데 주가 떨어지는 부분, 이 공시부터 왜 떨어지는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 공시가 칠월 이일 기준으로 나왔습니다. 공시의 기준에서 이제 매출액은 사십오억 정도의 규모로 나왔고요. 이 매출액 규모가 일 년에 셀레믹스의 매출 대비 팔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우량한 매출이 나왔고요. 하지만 주가는 조금 떨어지고 있는데 계약 상대방이 지금 포큘라라고 돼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한번 다시 언급을 드리면, 셀레믹스는 중국 친커사의 초도물량 납품을 했었죠. 그래서 얘네들한테 지속적으로 공급 계약을 할 예정입니다 라고 기사를 냈었습니다. 근데 왜 포큘라냐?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실 분들 계실까봐 기사 내용 캡처도 조금 갖고 왔는데, 셀레믹스가 중친커사에, 여기는 친커사라고 나오죠. 예, 그 여기는 포큘라라고 나오죠. 예, 포큘라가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친커 바이올로지 테크놀로지에 최종적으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게 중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최종으로는 친커사로 가는 게 맞기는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 매출 규모가 사십오억으로 크지는 않았어요. 제 기준입니다. 셀레믹스 기준으로는 큰 거죠. 자, 주가 방향도 한번 볼 건데요. 일봉 차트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일봉 차트에서 여기 저항대를 살짝 넘어선 부근에서 이제 여기 백이십일 선의 저항을 크게 맞은, 백이십일 선의 저항을 맞았다고 해도 요 구간은 거래가 굉장히 짧았습니다. 순간적이고 짧은 거래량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의미는 가지진 않고요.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의 격차 요 안에 들어있다라는 게 조금 더 의미가 있을 것 같고, 거래량이 상방으로 터져서 이 부분은 조금 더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이 거래량이 터지고 장대 윗꼬리를 형성하는 거 어떤 사람들은 매집봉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를 너무 하단에서 터졌기 때문에 매집봉이라고 보기보다는 여기에 대한 저항대에 밀렸다라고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때 실시간으로 봤는데 이걸 뚫지 못하는 흐름들이 보이더라고요. 자, 주봉 차트도 한번 갖고 와봤어요. 주봉 차트에서는 여기는 강한 지지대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주봉 차트에서 똑같이 여기 이십일 선을 밀리면서 살짝 뚫었다가 바로 하방으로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주봉 차트에서 괄목할 만한 점은 오일선을 지켜준다는 거죠. 오일선을 지키는 흐름이 거래량이 계속 준 와중에서도 나온다. 이 부분은 조금 긍정적이지만 지금도 하방이 주가로 가고 있는 거는 어쩔 수는 없죠. 그러면 궁금할 거예요. 왜 매출 계약을 했는데 셀레믹스는 떨어지는가? 기대감의 반영이 안 되는 건가? 이런 부분 궁금하시죠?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이렇습니다. 자, 셀레믹스는 연간 매출액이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조금씩 계속 증가하고 있는 기업인데 오십삼억, 작년 기준으로 오십삼억의 매출액을 했을 때 마이너스 적자가 사십구억이었어요. 영업이익이. 그럼 여기서 사십오억의 매출액을 올렸다고 해도 셀레믹스는 한마디로 적자 지속인 거죠. 저는 이 부분에 조금 더 포커싱 했습니다. 셀레믹스는 내년 안에 흑자 전환을 하겠다라는 취지를 내놨었죠. 근데 하지만 중국의 칭커사와의 계약 의미도 적자 지속이라는 타이틀을 벗어나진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게 흑자 전환으로 이루어진다면 이때 정말로 주가가 상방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자, 그러면은 셀레믹스가 이런 모멘텀이 있는지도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 기사의 전문입니다. 이제 칭커사가 이제 연간 천오백만 건에 달하는 분석 서비스를 시행하는 중국의 업체인데, 이제 지금 셀레믹스가 하는 일을 브랜드를 알리고 입지를 구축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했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스페인, 포르투갈, 아랍에미레이트, 그리고 일본 등 주요 국가에서 대리점 계약을 마쳤다. 근데 이게 의미하는 거는 이제 지속적인 매출을 올리는데 노력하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매출이 결국에는 나와줘야 흑자 전환이 가능하겠죠. 저는 이게 돼야 셀레믹스가 그래도 모멘텀을 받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적자기 때문에, 그리고 칭커사 이 매출이 사십오억밖에 나오지 않았잖아요. 저 이렇게 적을지도 몰랐어요. 조금 더 많은 매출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조금 시너지가 받는 모멘텀이 나올 줄 알았는데 사십오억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많이 적은 금액이긴 하, 이긴 합니다. 자, 셀레믹스 저번 달에 나왔던 기사 전문을 보면 매출 백억 원, 아마 이십일 년 매출은 백억이 되기는 할 거예요. 지금 공시 그리고 질병청 수주, 이거 뭐 삼억밖에 안 되긴 하지만, 그리고 기존에 있는 매출을 합하면 백억은 되기는 할 텐데 요 부분 흑자 전환이 가능한지 이거는 적자 지속이라고 봐야겠죠. 자, 우리가 매출로 모멘텀을 받으려면 첫 번째, 적자였던 회사가 흑자로 전환되거나 이 전환되는 기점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엄청난 모멘텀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하지만 지금은 이 두 가지 다 이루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주가의 방향도 아직은 하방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하방을 유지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도 뭔가 성과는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지지가 견고해질 수는 있겠죠. 이 부분에 의미를 두시고 조금 더 시간에 대한 투자가 저는 필요해 보입니다. 주주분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조금 더 기다리시면 셀레믹스도 뭔가 시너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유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올리긴 했는데 말일 그리고 칠월 일일에서 이일에 셀레믹스의 비중을 살짝 줄였습니다. 왜냐면 얘네들이 올라가는 게 너무 지지부진해서 사실 요런 부분들 매출 공시가 약할 수도 있겠다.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리고 주가의 펌핑도 별로 나오지 않았었죠. 그래서 물량을 여기서 조금 줄였었는데 다시 하방에서 물량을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주분들도 계좌관리에 힘쓰시길 바랄게요. 내용이 괜찮으셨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